한국이 방위산업에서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단순한 기술력 때문만이 아닙니다. 바로 미래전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혁신적인 무기체계를 꾸준히 선보이고 있기 때문이죠. 오늘 소개할 무기는 바로 2026년에 맞춰 성능이 더욱 강화된 한국의 Hyunmoo2A 미사일입니다. 이 무기는 단순히 전술적 방어체계를 넘어 한반도의 전략적 균형을 지탱하는 핵심 카드로 불리고 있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Hyunmoo2A는 육안으로 보았을 때 전형적인 지대지 탄도미사일의 실루엣을 갖추고 있지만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공기역학적 안정성을 극대화한 날렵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길게 뻗은 원통형 바디에 정교하게 배치된 날개와 조종 날개는 발사 직후 고속 비행 중에도 안정적인 궤도를 유지하게 해줍니다. 외부 코팅에는 레이더 반사율을 줄여 탐지를 어렵게 하는 특수 복합 소재가 적용되었으며 기온과 기압 변화에 강한 내열 소재가 더해져 극한 환경에서도 성능 저하 없이 비행할 수 있습니다. 육중하면서도 세련된 외형은 마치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하늘을 가르는 기술의 결정체라는 인상을 줍니다. 이제 성능, 즉 엔진과 추진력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Hyunmoo2A는 단거리 탄도미사일 체계로 분류되지만 그 추진력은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고체연료 로켓 모터를 기반으로 하여 즉각적인 발사가 가능하며 연료 보급 없이도 오랜 기간 대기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시의 빠른 대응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최고 사거리는 약 300km로 알려져 있으며 500kg 이상의 탄두를 정밀하게 목표 지점에 투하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2026년형 업그레이드에서는 유도 장치와 엔진 효율이 개선되어 속도와 정확성이 더욱 향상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기존 모델이 초속 약 마하 5에 도달했다면 최신형은 그보다 더 빠른 속도를 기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빠른 미사일이 아니라 요격을 피하고 목표물에 치명적인 정확성을 부여하는 결정적 기술입니다. 정밀유도 성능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GPS와 관성항법 장치, INS를 동시에 활용해 적의 전자전 방해 속에서도 목표를 정확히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최신 개량형에는 위성 네트워크와 연동되는 첨단 유도 시스템이 포함되어 오차 범위가 불과 수미터 수준으로 줄어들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이는 한 발로 전세를 바꿀 수 있는 미사일이라는 별칭이 괜히 붙은 것이 아닙니다. 가격 부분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구체적인 수치는 군사 기밀에 가까운 정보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Hyunmoo2A 최신 개량형 한 기당 예상 단가는 약 120만 달러에서 150만 달러 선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동급 해외 탄도미사일에 비해 상대적으로 효율적인 가격대입니다. 특히 한국이 자국 내 기술력으로 개발했기 때문에 수입 의존도가 낮고 대량 생산 시 단가 절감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군사적으로는 가성비가 뛰어나면서도 전략적 가치가 높은 선택지인 셈입니다. 출시 예상 시점은 2026년 하반기로 잡혀 있습니다. 현재 한국방위사업청과 관련 방산기업들은 성능시험을 반복하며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일부 군사 전문가는 이미 시험 발사에서 성공적인 데이터를 확보했으며 본격적인 실전 배치는 2027년 초로 예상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군은 이를 통해 한반도 방위체계의 핵심 축을 더욱 강화할 계획이며 주변국의 위협 속에서도 한층 강력한 억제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Hyunmoo2A의 의미는 단순히 무기 하나가 더해진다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것은 한국이 독자적 군사기술로 미래 전장에 대응할 수 있다는 상징이자 국제사회에서 방산 강국으로 자리매김하는 증거입니다. 특히 2026년형 개량 모델은 기존 미사일의 단점을 보완하면서도 최신 기술을 대거 반영해 한국의 자주국방 역량을 한 단계 끌어올린 사례로 평가됩니다. 만약 이 미사일이 실전에서 배치된다면 단순히 방어적 무기가 아니라 전략적 억지력으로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적의 도발을 사전에 차단하는 보이지 않는 방패이자 필요하다면 결정적 순간에 전세를 바꾸는 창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Hyunmoo2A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한국이 미래 안보 환경을 준비하는 비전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기술, 성능, 가격, 전략적 가치까지 모든 요소가 결합된 이 미사일은 2026년 이후 한반도 안보 지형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될 것입니다.